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벌통을 두 개를 더 설치를 했습니다. 이런 곳에는 벌들이 들어올 확률이 아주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많이 해 두었습니다. 저 위에 있는 벌통은 한 달 전에 이렇게 설치를 해 놨고요. 또 옆에 보시게 되면 큰 바위 밑에 땅을 파고 저렇게 또 설치를 또 해놨습니다. 내년 봄이 무척 기다려지네요. 그런데 한 가지 벌통 설치를 하고 벌레 때문에 고민이 생겼어요. 고민이 생겼는데 농약방에 가서 상담을 해봤습니다. 노린재, 노린재 또는 방귀벌레라고 그러는데요. 만지면 엄청 냄새가 나는 그런 벌레입니다. 이 노린재는 머리가 영리해서 사람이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면 뒤로 숨거나 안 그러면 땅으로 이렇게 톡 떨어집니다. 이 녀석들이 늦가을이 되면 이런 바위 틈 속에 한번 보십시오. 교미를 마치고 알을 깔려고 어, 이런 바위 속에 수백 마리가 이렇게 들어앉아 있어요. 이렇게 이런, 이런데요. 이런데 들어가서 이제 산란을 하게 됩니다. 혹시나 이 벌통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 알을 깎아 싶어서 제가 이 농약방에 가서 상담을 하고 이 농약을 구입을 했어요. 이 농약을 구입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여기에 노린재류 이렇게 적혀 있죠. 이렇게요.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물 뿌리기, 에, 이걸 여기에다가 약 삼 그램 정도 타고 했더니 이 노린재가 이렇게 다 소멸됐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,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여기 바위 구멍에서 나왔다가 이렇게 다 소멸되어 있죠. 다 죽었습니다. 이제 만져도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들어붙어서 이렇게 죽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여기도 보십시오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주변에 이렇게 이 노린재는 냄새가 고약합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저기도 이렇게 보면 이 노린재는 이렇게 죽으면 이렇게 디비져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발이 하늘로 향한 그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보면요, 전부 다 뒤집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노린재 때문에 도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매우 그 고통스러워 합니다. 이 노린재는 또 불빛을 좋아하거든요. 이 밝은 곳을, 그러니까 창문가에 수백 마리가 이렇게 그 붙어 있는 그 붙어 있다고 그럽니다. 그러면 그 냄새가 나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, 또 집 안으로 들어오면 그 노린재 냄새 때문에 아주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 화장지 같은 걸로 이렇게 그 농약을 뭉쳐서 들어올 수 있는 그 그런 곳에 이렇게 설치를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렇다고 창문에다가 이런 농약을 살포할 수도 없고요. 그렇잖아요. 제가 그 농약사에 갔을 때도 어떤 분이 한번 찾아오셨어요. 자기 집에 수백 마리가 창문가에 그 노린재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그 농약 그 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? 상담을 하더라고요. 그분 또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구입을 해서 이랬더니 이 녀석들이 그냥 이렇게 한 방에 다 소멸됩니다. 그냥 이렇게. 지금은 여기는 이제 벌이 없기 때문에 요거 주변에다가 약을 치면 되지만, 또 다른 농약은 또 보면 그 벌통 주변에다가 치면 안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다른 농약을 이렇게 구입을 해서 노린재나 그 방귀벌레가 이런 그 틈 속에 알을 놓기 때문에 이렇게 쌌어요. 제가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넣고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럼 이렇게 쏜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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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싸면 안으로 스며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안에 있던 노린재들이 밖으로 다 기어 나오면서 그 소멸됩니다. 소멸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싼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노린재는 보면 따뜻한 곳에 이렇게 많이 모여들거든요. 이 풀숲이나 이런 곳에도 있고요. 또 제가 전번에 작년인가요? 고추밭에 가니까 그 고추 사이사이에 보면 노린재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. 그렇게 손으로 잡으려면 요리조리 숨다가 땅으로 똑 떨어지더라고요. 그럼 바로 그 수많은 그 노린재를 일시적으로 박멸할 수는 없어요. 근데 제가 농약사에 가서 이 상담을, 상담을 해봤더니 이런 좋은 제품이 있는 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. 여기요, 틈새. 이런 데도 이제 쳐주고, 그리고 벌통 주변에는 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벌들은 보면 이 농약이, 농약에 매우 민감합니다. 그래서 십 미터 이상 떨어진 그런 곳에 음, 치면 될 듯 합니다. 이런데 이런 부분 있죠. 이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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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데 보면 노린재들이 이 알을 까고 겨울 동안에, 겨울에 이제 알을 까고 봄에 이제 부화를 하겠죠. 그래서 미리 제가 벌한테는 뭐 해코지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 녀석들이 냄새가 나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노린재가 이렇게 소멸됐죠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음, 수백 마리가 이렇게 땅이 떨어져서 소멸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여기도 있죠. 여기 여기도 있죠. 여기도 있고, 여기는 뭐 말, 말도 못하고 여기도 큰 녀석도 있죠. 여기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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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들 만지면 냄새가 고약합니다. 아우. 그리고 이거 비눗물로 씻어도 냄새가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이게 이 녀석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붙어있죠? 봐봐요. 붙어있죠? 이렇게 비눗물로 씻어도 잘 그 냄새가 지워지지도 않고요. 아주 냄새가 고약합니다. 여기도 있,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여기요. 여기도 있죠. 두, 두 마리. 그리고 땅에도 보면 지금 수백 마리가 떨어져서 이렇게 어, 죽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제품이 고추밭이나 뭐 여러가지 그 작물, 작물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뭐냐면 이 노린재 이 녀석은 저백을 빨아먹고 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들을 이렇게 해서 십 일 간격으로 이렇게 살포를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래서 보면 이십 리터 기준에 십 그램 이렇게요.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죠. 근데 이제 농약 냄새는 나지는 않고요. 그 노른재한테만 이렇게 좋은 그런 그 농약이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에 계속 이렇게 보면 뭐 여러가지 다 나와 있네요. 단호박, 들깨, 딸기, 마늘, 매실, 뭐 고추 이렇게요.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진딧물까지 뭐 이렇게 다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노린재 저거는 그 일반 농약 갖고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노린재 그 박멸하는 이런 팬텀이라는 그 저 뭐냐면 농약이, 농약을 사용했을 때 아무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렇게 여기는 뭐 고추밭이 아니고 그렇지만 돌틈 사이에 이렇게 노린재가 들어가서 산란 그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찾아서 이 뿌려 보니까 땅에 이렇게 수백 마리가 이렇게 죽어 있어요. 지금 땅에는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수백 마리가 이렇게 죽어 있죠. <laughs> 이렇게 큰 녀석도, 이 녀석은 벌레는 뭐 어떤 벌레인지 모르지만 <laughs> 이 녀석도 다 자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어 지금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. 저 먼 산에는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지금 보슬보슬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. 하늘을 보니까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지금 눈발이 조금씩 이렇게 날리고 있네요. 예, 오늘은 노린재 또는 그 방귀벌레 소멸시킬 수 있는 그 농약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